네, 안녕하세요. 위시컴퍼니 대표 박성호입니다. 디어클레어스는 이천십 년에 시작한 브랜드고요. 어, facial 토너, 비타민 드롭 등 어, 전 세계에서 수백만 병이 팔린 베스트셀러를 포함해서 다수의 스테디셀러를 보유하고 있고요. 민감성 피부의 고객분들을 위한 제품을 만드는 skincare 브랜드입니다. 디어클레어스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행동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클레어스는 런칭 초기부터 동물 실험을 하지 않겠다라는 철학을 세웠었고, 음, 그 철학에 기반해서 어, 큰 시장을 진출하지 않는 결정을 하기도 했었어요. 어, 많은 브랜드들이 최근에 비건, 그리고 뭐 지속 가능성, 뭐 cruelty free와 같은 여러 가지 좋은 가치들을 얘기하지만, 음, 어쨌든 말이 행동보다는 앞서지 않으려고 생각을 하고, 뭔가 행동으로 계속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가고 실천하고 있다라는 태도를 고객분들에게 계속 보여주고 싶습니다. 뷰티 브랜드 중에서 저희가 어떤 경쟁 브랜드를 삼거나 다른 브랜드를 참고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저희가 런칭하는 단계부터 기존의 뷰티 산업이 갖고 있는 그 문법들과 좀 다르게 가고자 하는 생각들을 계속 해왔었고, 계속 저희만의 길들을 많이 고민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세상에 꼭 필요한 제품을 만들고 트렌드를 쫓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른 브랜드들보다 저희의 가는 길을 좀 더 집중해보고 싶다는 저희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에는 온라인을 중심으로 유통을 했었고, 그런 과정에서 계속 오프라인에서 고객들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떠오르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런던에 출장을 갔을 때 제가 너무 고객분들을 만나보고 싶어서 좀 약간 무리되지만 평일에 고객분들을 뵙자고 약속을 잡았었는데, 꽤 많은 분들이 막 두세 시간씩 기차를 타고도 런던에 와서 저를 만나주시고 저희 브랜드에 대한 얘기를 막 두세 시간씩 같이 나누는 걸 보면서, 아, 이들한테 브랜드 경험이라는 건 이런 정도의 큰 감동을 줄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다음 실제로 저희가 명동에 있는 편집숍에 저희 제품이 처음 런칭했을 때 어, 너무 좋아서 막 몇 시간 동안 고객분들이 사는 모습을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때 더 확신을 가졌던 것 같아요. 아, 우리만의 좀 온전한 브랜드 경험을 줘야겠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클레어스의 시작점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럽게 저희가 출발했던 서울이라는 도시를 떠올렸고, 음, 제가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면서 늘 서울에 대한 애정을 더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여러 한, 한국 컨텐츠, 영화, 뭐 비티에스 모두의 어떤 출발점이 있는 도시라고도 생각을 하고, 그러면 저희가 처음 시작하는 이 플래그십 스토어의 시작점도 Klairs Seoul이라고 명명하고 여기서 출발한다라는 걸 보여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Klairs Seoul은 저희한테 시작점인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공간의 슬로건도 Start from here라고 정리를 했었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거의 몇 년 동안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을 했던 건 어, 여기서 많은 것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실제로 저희가 공간을 구현하면서도 많은 브랜드들, 또 많은 이제 방문해 주신 많은 고객분들과의 접점에서 펼쳐질 스토리들을 많이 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쓰여질 이야기들이 기대된다라는 뜻에서도 저희가 시작점으로 잡으면 좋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